달러구트 꿈백화점 2장 한밤의 연애지침서. 페니가 꿈 백화점에 입사한 지 어느덧 한 달이 지났다. 페니는 그럭저럭 적응을 잘 해가고 있었다. 특히 눈꺼풀 저울에는 많이 익숙해져서 단골 손님들의 수면 상태를 읽을 수 있게 되었다. 그러나 프론트 업무의 가장 중요한 드림페이 시스템즈는 아직도 이해가 잘 가지 않았다. 꿈 백화점에서 판매한 꿈은 모두 후불로 지불되는데 드림페이 시스템즈는 손님들이 꿈을 꾸고 나서 느끼는 감정의 딱 절반을 금고로 연결하여 들어오도록 한다. 어떻게 감정을 돈처럼 지불할 수 있는지 페니는 도저히 알 수 없었다. 페니가 이해할 때까지는 어쩔 수 없이 웨더 아주머니가 드림페이 시스템즈를 모두 관리하기로 했다. 매일 아침 웨더는 금고에 가서 꿈값을 회수하고 은행에 들러 안전하게 예탁하였다. 페니는 웨더가 은행에 간 동안 자리를 지켰다. 오늘도 잔뜩 긴장한 채 프론트를 지키고 있었다. 그런데 금고에 갔던 웨더가 예상보다 빨리 돌아왔다.
페니, 오늘 아침에 먹은 계란말이가 잘못됐나 봐. 아, 배가, 화장실 좀 다녀올게. 아, 오래 걸릴 거야. 네가 대신 은행에 좀 다녀와줘. 아, 페니, 금고에 가보면 꽉 찬 유리병 2개가 있을 거야. 그걸 가지고 은행에 가서 꿈 백화점에서 왔다고 말하면 돼. 자, 여기 금고 열쇠. 빨리 가는 게 좋을 거야. 안 그럼 은행에 사람이 밀리거든. 페니, 부탁할게.
페니는 당황할 겨를도 없이 당장 자리 비움 안내 표지를 붙이고 길을 나섰다.
자, 잊으면 안 돼. 금고, 꽉 찬 유리병 2개. 은행, 꿈 백화점에서 왔다고 말하기. 금고, 꽉 찬 유리병 2개, 은행, 꿈 백화점에서 왔다고 말하기. 금고, 유리병 2개, 은행, 꿈 백화점.
페니는 중요한 것을 반복해서 되뇌이며 금고에 갔다. 작은 열쇠 구멍을 찾아 금고를 열었다. 금고 내부는 마치 동굴 같았다. 유리병들이 매우 많았는데 저마다 색깔이 다른 내용물이 들어있었다. 영롱한 에메랄드색, 눈부신 상아색도 있었고 죽은 피 같은 검붉은색도 있었다. 이 형형색색의 액체들이 바로 손님들이 지불한 꿈값이었다.
우와, 말로 들었지만 실제로 보니까 신기하다. 오! 저기에 꽉 찬 유리병 2개가 딱 있네. 저건가 보다.
페니가 집어든 유리병에는 설렘이라고 쓰여 있었다. 솜사탕처럼 연한 핑크색의 액체가 가득 차 있었다.
다른 병들도 자세히 보고 싶었지만 페니는 금고를 닫고 서둘러 은행으로 향했다. 유리병은 생각보다 무거워서 떨어뜨리지 않고 은행까지 조심히 가느라 페니의 이마는 땀으로 흥건해졌다. 이윽고 시원한 은행에 도착했다. 대기자는 7명으로 적어 보였으나 꽤나 기다리는 시간이 길어졌다. 페니는 유리병을 발치에 내려놓고 탁자에 있는 잡지를 뒤적였다. 그때였다.
보기만 해도 설레는 빛깔이군요. 상태가 좋군요. 그 정도면 최소 200 고드는 되겠는걸요? 처음 본 얼굴인데 어디에서 오셨죠?
꿈 백화점에서 왔어요. 이번에 들어간 신입사원이라서 처음 보실 거예요.
하하, 그렇군요. 대기번호 몇 번이세요? 아직 시간 남았으면 재미있는 구경하러 가실래요? 병은 무거우니 제가 들어드릴게요.
얼떨결에 페니는 정장을 말끔하게 차려입은 남자의 안내를 받아 창구 반대쪽으로 걷고 있었다. 도착한 곳에는 커다란 전광판과 기다란 의자들이 있었다. 전광판에는 감정들의 시세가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었다. 성취감, 자신감은 최고가를 경신하고 있었고 허무함과 무기력함의 시세는 뚝뚝 내리꽂고 있었다. 전광판을 보며 한숨을 푹 내쉬는 사람들의 모습도 보였다.
감정들의 시세를 직접 본 건 처음이에요. 저기 설렘 시세도 있군요. 우와, 병당 180고든? 설렘이 진짜 비싸게 거래되고 있군요. 제가 가지고 온 병을 잃어버렸다간 큰일이 나겠어요. 아, 정말 잘 간수해야겠... 어? 어? 어디로 간 거야?
페니를 안내한 남자가 사라졌다. 남자가 들고 있던 페니의 설렘 한 병도 함께 사라졌다. 페니의 몸에서 힘이 쫙 빠졌다. 등에서는 식은땀이 흘렀다. 먹잇감을 찾는 사기꾼에게 떡하니 자신이 신입이라는 걸 밝히고 당했다는 사실에 페니는 너무나도 자신이 바보 같게 느껴졌다. 페니는 자신이 들고 있던 한 병이라도 예탁하려고 했지만 이미 차례도 지나가 버려서 그것마저 할 수 없었다. 어쩔 수 없이 가지고 왔던 한 병을 다시 가지고 돌아갔다.
어? 페니? 무슨 일 있어? 표정이 왜 그래? 그리고 그건 왜 다시 가지고 온 거야? 아주머니, 아, 죄송해요.
페니는 있었던 일을 설명했다. 말하고 나니 자신이 더욱더 바보 같았다.
아이고, 큰일이구나. 요즘 설렘이 무척 귀한데 말이야. 아, 내 잘못이다. 너한테 갑자기 맡기면 안 됐었는데. 달러구트에게는 내가 잘 얘기해볼게. 걱정 마. 경찰에 신고하면 잡을 수 있을지도 몰라. 그 남자 나한테도 수작을 걸었었거든. 그럼 그때 한 방 날렸어야지. 그러니까 설렘 한 병은 도둑 맞고 한 병은 예탁하지도 못했다는 거지? 오늘 설렘이 병당 최고치였던데. 어? 달러구트님, 아, 죄송해요.
페니는 너무 죄송해서 갑자기 나타난 달러구트의 얼굴도 볼 수가 없었다.
그런데 잘 되었어. 마침 설렘 한 병이 필요했거든. 안 그래도 한 병 빼놓으려고 하려던 참이었는데 이렇게 다시 가져와줬구나. 하하. 잃어버린 건 오늘 얻은 교훈값이라고 생각하자꾸나. 정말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진짜. 그런데 그 설렘은 어디에 쓰시는 건지요? 하하하. 왠지 설렘이 필요한 손님이 오실 것 같아서.
여자는 꿈 백화점 단골이었다. 다만 자신이 꿈 백화점에 갔었다는 사실, 단골이라는 사실은 전혀 몰랐다. 잠에서 깨는 순간 모두 잊었기 때문이다. 나이는 28세, 자취 4년차, 대학 졸업 후 바로 직장에 취직, 순조로운 삶을 살고 있다. 다만 외로웠다. 오늘따라 자신이 누워있는 퀸사이즈 침대가 더 넓게 느껴졌다. 친구에게는 관심 있는 남자가 없다고 했지만 사실 전혀 없는 것은 아니었다. 요새 여자의 회사 거래처 직원인 한 남자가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다. 그 남자와는 업무 관련 통화 몇 번, 만났을 때 가벼운 인사, 그 정도가 다였다. 대화조차 나눠본 적 없었다. 그러나 매주 미리 업무 전화를 주는 규칙적인 행동, 달갑지 않은 스케줄에도 차분하게 대처하는 어른스러운 모습이 자꾸 눈에 들어왔다. 게다가 요 근래 그가 자꾸 꿈에 나왔다. 그는 이미 결혼했거나 여자친구가 있을 수도 있다. 그래도 마음이 콩닥거리고 설레는 마음에 몸을 뒤척일 수밖에 없었다. 여자는 서서히 잠에 들며 짝사랑이라도 좋으니 이 간질거리는 감정이 오래가도록 빌었다.
외도 아주머니, 201번 손님이 곧 오시겠군요?
201번 눈꺼풀 저울의 눈금이 렘수면을 가리키고 있었다. 페니의 말이 끝나자마자 201번 손님이 가게로 들어왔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항상 꾸던 꿈으로 부탁합니다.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페니는 3층으로 올라가 키스 그로어의 작품을 찾았다. 키스 그로어는 연애물을 작품으로 만드는 데에 베테랑이었다. 다만 정작 자신은 연애에 영 소질이 없었다. 그는 시련을 당할 때마다 삭발을 하는데 아무도 그가 머리 기른 모습을 보지 못하였다.
좋아하는 사람이 나오는 꿈 맞으시죠? 네, 맞아요. 오늘도 후불로 계산하면 되는지요? 맞습니다. 꿈 꾸시고 느끼신 감정을 조금만 나눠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페니는 왠지 모르게 가게를 나서는 201번 손님의 뒷모습을 보며 마음이 답답해졌다. 가게가 한산해지고 청소를 할 때까지도 답답함이 가시지 않았다. 그때 마침 달러구트가 사무실을 열고 나왔다.
달러구트님, 그런데 201번 손님이 계속 같은 꿈을 꾸셔도 될까요? 좋아하는 사람이 나오는 꿈을 계속 꾸다 보면 좋아하는 마음만 커져서 속앓이를 하지 않을까요? 계속 꿈만 꾼다는 말은 현실에선 진전이 없다는 것일 텐데요.
페니, 외부 손님들은 평소 자신의 꿈이 무의식이라고 생각한다는 걸 너도 알고 있지? 그럼 꿈에 신경 쓰이는 사람이 나오는 게 반복된다면 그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네가 손님이라면 어떨 것 같아?
자기가 무의식 속에 그 사람을 좋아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맞아. 그리고 시간도 충분히 흐르고 나면 그 생각에 확신을 갖게 된단다. 그 사람을 좋아하는 자신의 마음을 말이야. 그 감정을 깨닫는 순간 사랑은 시작되는 거란다. 짝사랑이든 아니든.
여자는 약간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상쾌하게 일어났다. 뭔가 꿈에서 가게에 간 것 같았지만 잘 기억나지 않았다. 분명한 건 그 남자가 나왔다는 것이다. 꿈에서 둘은 친근하게 붙어 앉아 함께 식사를 했다. 여자는 출근하고 나서도 계속 꿈이 떠올랐다. 그리고 왜 자꾸 그런 꿈을 꾸는지 이유를 생각했다. 인정하고 싶지 않았지만 자신이 짝사랑을 하고 있는 것 같았다. 그때 전화벨이 울렸다.
업무지원팀 정하영입니다.
안녕하세요. 테크인더 현종석입니다. 차에 자료를 두고 내려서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10시까지는 도착합니다.
계단을 급히 올라오는지 수화기 너머로 헉헉대는 남자의 숨소리가 들렸다.
네. 부장님께 말씀드려 놓을 테니 천천히 오셔요.
감사합니다.
몇 분 후 남자가 사무실 문을 열고 들어왔다. 여자는 일부러 눈이 마주치지 않으려고 곁눈질로 흘끔흘끔 보았지만 두리번거리던 남자와 눈이 딱 마주쳤다. 환하게 웃으며 목례를 하는 남자의 양볼에 보조개가 깊게 패였다.
하, 보조개는 반칙이지.
여자는 자신이 남자를 좋아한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남자는 요즘 전 여자친구가 나오는 꿈을 꾸고 있다. 이젠 그녀가 꿈에 나와도 아무 감정이 들지 않았다. 다만 오래전에 헤어졌는데도 아직 그녀가 나오는 꿈을 꾼다는 사실이 찝찝할 뿐이었다. 그날 남자는 잡생각에 회의 자료를 실수로 차에 두고 내렸다. 회의 시간에는 절대로 늦고 싶지 않았다. 연애도 못하고 시간 약속도 못 지키는 구질구질한 30살이 되기 싫었다. 다시 차로 돌아가며 남자는 거래처에 전화를 걸었다.
업무지원팀 정하영입니다.
안녕하세요. 테크인더 현종석입니다.
뛰느라 헉헉대는 목소리가 부끄러워 더 큰 목소리로 말했다.
차에 자료를 두고 내려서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10시까지는 도착합니다.
네. 부장님께 말씀드려 놓을 테니 천천히 오셔요.
감사합니다.
여자의 말투는 상냥했다. 자신의 하루가 응원받는 느낌이었다. 무척 바쁜 하루를 보낸 남자는 그날 밤 깊은 잠에 들었다.
어서 오세요, 손님.
오늘도 같은 걸로 주세요.
남자가 멍한 표정으로 말했다. 페니는 이 손님을 알아볼 수 있었다. 최근 옛 애인이 나오는 꿈을 사갔던 손님이었다.
손님, 이제 이 꿈은 안 꾸셔도 됩니다.
그때 달러구트가 와서 말했다.
기억나시지 않겠지만 2년 전쯤 손님이 저에게 이 꿈을 달라고 하셨어요. 헤어지신 직후였죠. 그 당시에는 꿈을 꾸고 나면 우시곤 했지요.
네, 그러곤 곧 괜찮아졌지요. 그 이후엔 그 친구가 나오는 꿈을 한동안 꾸지 않았는데 왜 요즘 다시 꾸는 건가요?
이번에도 손님이 부탁하셨습니다. 새로운 사랑을 시작해도 되는지 확인해보고 싶으시다고요. 그래서 제가 이 꿈을 추천해드렸지요. 그리고 손님은 이제 옛 애인이 나오는 꿈을 꾸시고도 저희에게 꿈값을 지불하지 않으셨어요. 옛 애인이 꿈에 나와도 아무렇지 않다는 것이지요.
그렇군요. 그럼 가보겠습니다.
저, 가시기 전에 차라도 한잔 하시지요.
달러구트는 전에 챙겨두었던 설렘 한 병을 열어 찻잔에 따라 남자에게 건넸다. 남자는 차를 다 마신 뒤 가게를 나섰다.
아니, 저 아까운 설렘을 다 주시면 어떡해요?
<laughs> 저 남자 손님이 201번 여자 손님 꿈에 나오는 그분이라고 하면 이해해 줄 수 있겠나?
<gasps> 정말요? 그 단골 손님이 좋아하시는 분이 바로 저 남자 손님? 달러구트님은 도대체 그런 걸 어떻게 아시죠?
달러구트는 흐뭇한 표정으로 페니를 바라봤다. 잠에서 깬 남자는 기분이 좋았다. 왠지 가슴이 두근거리고 설렜다. 뭘 하든 잘 될 것 같았다. 샤워하러 가는 중에도 콧노래가 절로 나왔다. 남자가 한창 노래를 부르며 샤워하는 중 그의 휴대폰에 메시지 한 통이 도착했다. 휴대폰 잠금 화면에 메시지 첫 부분이 톡 떠올랐다.
안녕하세요. 정하영이라고 합니다. 혹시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따스한 햇살이 비치는 식당 창가에서 여자는 남자의 어깨에 다정하게 기대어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그리고 이번엔 꿈이 아니었다.